풀빌라에 가족들 내려놓고요. 저희 장인어른하고 장모님하고 모시고 시장 왔습니다. 오늘 저녁 해 먹을 것 같아요. 샤브샤브 해 먹을 것 같아요. 여기는 베트남의 하딘이라는 곳입니다. 한 차로 20분, 30분 거리에 이제 캄보디아 국경지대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강이 있고 저 뒤로 보이는 데가 이제 바다가 보이는 데입니다. 이렇게 하딘이라는 곳도 처음 와봤는데 높은 건물은 없네요. 예, 다 바닷가 근처라서 그런지. 아마 와이프 말로는 해산물 샤브샤브 해 먹을 것 같다고 그렇게 얘기하네. <laughs> 장인어른하고 장모님, 와이프. 예. 저 외삼촌들. 예. 자, 이제 현지 시장 구경 좀 하겠습니다. 와,
한국이나 베트남이나 바닷가 근처는 해산물 시장은 다 똑같더라고요. 예. 이거 저거 많이 팔더라고요. 제 지갑을 와이프한테 안 뺏기려고 최대한 노력하는데 <laughs> 와이프 눈이 장난 아니에요. 이게. 지갑 내놔라. <laughs> 결국에는 뺏겼습니다. 이 영상에는 편집했는데 어우, 눈이 너무 무서워요. 일단 제가 오래 살고 봐야 되니까 지갑을 뺏겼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수산물 시장에서 바리바리 샀어요. 야채도 사고 해산물도 엄청 많이 샀습니다. 짐을 들고 이제 풀빌라로 이동합니다.
숙소 와서 이렇게 이제 야채를 이제 큰 처남하고 외삼촌하고 와이프랑 이렇게 다듬고 있고요. 우리 장인어른께서는 이제 맥주 언제 먹냐? <laughs> 빨리 먹자. 날씨도 좋고. 원래 사실 이때가 원래 바닷가 가려고 했었는데 날씨가 좋아가지고, 근데 장인어른께서 맥주를 먹자고 해가지고 일단 다음 날로 연기됐습니다. 음식 준비하는 시간이 좀 걸려가지고 저는 이렇게 나와서 담배 한 대 피고 주변 이제 구경 좀 하고 바람 좀 쐬고 한번 영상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이렇게 거실에서 이제 주무실 분들은 주무시고 좀 피곤하신 분들은 그리고 이제 맥주 마실 분들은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런저런 담소 나누면서 오타이바요 맥주 한 잔을 먹으면서 여행의 재미를 느끼고 있습니다. 그냥 오로지 해산물만 먹었어요. <laughs> 맛있긴 맛있더라고요. 네. 이렇게 해서 저녁 시간에는 저렇게 하딘에는 이런 게 있더라고요. 관람차. 그래가지고 하딘 시내를 이렇게 구경시켜줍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는 페이스북이나 틱톡에 보면 연락처가 나와 있을 겁니다. 하딘 검색으로. 나중에 한국 신랑분들이 여기 여행을 가신다 그러면은 와이프 신부님한테 얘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숙소까지 픽업을 왔고요. 지금은 두 대만 왔고 한 대가 더 와야 돼가지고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한 대가 지금 지각을 해가지고. 그래서 이게 전기 자전거 같아요. 모터 자전거. 예. 오토바이는 아니고요. 근데 이게 속도가 좀 많이 좀 빠르더라고요. 생각보다.
자, 이제 출발을 합니다. 자, 우리 가족분들 얼굴 표정이 밝네요. 아주. 제가 더 흐뭇합니다. 아주. 우리 장인어른은 약주 한잔 드셔가지고 빨빨 밟으라고. <laughs> 빵빵거리면 빨빨 밟아요. 예. 속도가 왜 이렇게 느리냐고. 빨빨 갑니다. 빨빨. 야, 우리 가족분들 재미난 시간 되셨으면 좋겠네요. 근데 재밌는 시간이 되는 것 같아요. 얼굴 표정이 딱 밝은 표정 짓는 거 보니까. 예. 그리고 처가가 육지에 있다 보니까 바다 구경을 많이 못 해봐가지고 거기 거의 힘들더라고요. 보니까. 그 와이프한테 그 얘기를 듣고, 야, 이거 안 되겠다. 무조건 바다 가야겠다. 와이프한테 원래 장인하고 장모한테 약속을 했어요. 제가. 겸사겸사 해가지고 와이프한테 짐 챙겨. 바로 가. 그래서 여행 계획을 세웠습니다. 또 우리 가족만 갈 수는 없잖아요. 가다 보니까 친척분들까지 다 챙겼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기사님들이, 운전해준 기사님들이 굉장히 밝더라고요. 얼굴 표정이. 재밌기도 하고 사진도 많이 찍어주시고 가이드 겸 해주는 거니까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겠지만은 이렇게 하딘의 몇몇 군데를 이렇게 관광식으로 해가지고요. 네, 이렇게 같이 돕니다. 여기는 하딘은 높은 건물은 없더라고요. 빌딩은 없고 그냥 그 어디 속초, 한국식으로 하면 속초, 강릉, 그런 정도. 이게 재밌더라고요. 한번 꼭 타보세요. 다음에 하딘에 가시면은.
중간에 한번 내렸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은 사원이더라고요, 보니까. 예. 저희 가족분들이 내려가지고 한번 여기 구경하고요. 사진도 찍고, 여기 이제 있는 어린아이들, 사원에 있는 아이들이 한국식으로 표현하면 고무줄놀이죠? 예, 그거 하고 있더라고요. 그거 한번 담아봤습니다. 우리 장인어른은 예전 생각이 나서 그런지 같이 어울려가지고 하고, 우리 처가댁 식구분들, 처가 식구분들, 가족분들이 아주 그냥 빵 터지게 웃었습니다. 서로 언어는 틀리지만은 생각하는 건 똑같더라고요. 이렇게 사원에 보시면 이렇게 모셔놨더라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영상으로 한번 담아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아이들이 좋아하는 이 놀이동원, 놀이 뭐라고 해야 되나 이거 놀이 뭐 하여튼 예, 놀이시설 그게 있더라고요. <laughs> 바로 태웠습니다. 그래가지고 아유, 해맑는 아이, 우리 아이들. 잠시나마 그래도 행복한 시간 만들어 주려고, 추억 만들어 주려고 점수 많이 땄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번에 아주 이 뒤편에는 다 유원지입니다. 예, 야시장 같은 유원지. 아, 벌써 다음 편 예고래요. 드디어 바다로 갑니다.
다음 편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그 가죽티예요. 가죽티를 맞췄는데 너무 이쁘더라고요. 다음 영상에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